A코트 준비해주세요.
한 번 더! 사람 잡아!
세 명 다 준비하세요.
<laughs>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수비!
준비해. 제자리 뛰어. 제자리 뛰어. 그렇지! 수비, 수비!
수비 앞에!
앞에서 수비, 앞에서! 끊어, 끊어! 더 붙어, 민석아, 더 붙어!
민석아!
민석아, 그렇지!
승민이 앞에 막아, 앞에!
그렇지, 아, 승용! 잘했어, 컷 잘했어.
다시 앞에 잡아, 앞에 잡아!
사람, 사람, 선웅아, 뒤에!
선웅이 뒤에 하나!
그렇지, 좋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얘들아, 흩어져!
바로 가자! 민석아 뛰어줘! 뛰어줘, 민석이! 민석아 올라가! 정호 집중! 뒤에 봐야 돼! 저 끝까지! 끝까지!
움직여, 움직여!
킥! 정민아! 손 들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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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만! 거기 선웅이 잡아야 돼!
정우야, 뿌려! 더 세게!
더 세! 안쪽 태훈이 손 들어, 손! 손만 들어! 집중!
야!
다시부터 뒤에 하나 뛴다, 여기! 집중해! 끝까지 붙어, 끝까지! 수비해, 수비!
아, 민성이 좋아!
거기 정민이!
나이스! 샷!
앞에 막아야 돼, 앞에! 시우야 끊어야 돼! 다시 끝까지 붙어, 정민아, 붙어! 집중해!
수비! 수비! 시우 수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주변 봐, 승룡아, 주변!
돌리고 앞에 아무도 없잖아. 현아, 현아 달라고 해.
말해, 말!
농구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1위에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2018년 11월 18일 유소년 생활체육진흥회장 김성현. 트로피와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